어깨, 뒷목, 종아리, 손 안 닿는 곳 등까지 구석구석 쫙쫙 벗겨냅니다. 자동에 무선에 방수라 때밀기가 참 쉽죠? 빙글빙글 신나게 돌려라. 때란 때는 다 잡아. 오션 자동 때밀이 때잡아.
이야, 힘도 안 들고 때가 진짜 잘 벗겨진다. 이야, 신기하다, 신기해. <laughs>
16,500 RPM 강력한 회전력, 물회오리 회전 방식, 방수라 물에 풍덩 넣어도 싱싱 잘 돌아갑니다. IPS 6등급 방수 테스트 완료. 당장 시작하십시오. 때야 다 나와라. 자동으로 밀어주니까 힘들이지 않고 순식간에 때가 출출출. 때란 때는 다 잡아라. 오션 자동 때밀이 때잡아 본체, 때밀이 헤드 2개, 거품 헤드 1개, 모공 헤드 1개, 각질 헤드 1개까지 더. 잠깐, 다양도구 2개를 더. 못 없이 드릴 없이 붙이기만 하면 끝. 때 잡아도 걸고 욕실용품도 걸고 편리하게. 또 있습니다. 때가 슬슬슬 다 벗겨지는 한방때비누 2종을 더. 총 10종 모두 다 알찬 구성. 기적 특가 39,800원에 100% 국내산 Made in Korea. 때타올의 명가 오션에서 책임 생산. 사용해보시고 불만족 시 100% 반품 가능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
야, 때리니까 개운합니다. 때를 잘 잡았습니다. <laughs>